디지털 투데이 데일리 픽입니다.
세계적인 코로나십구 확산 등 여러 악재에도 불구하고 일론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올해 최고의 부자로 등극했습니다. 올해 자산이 가장 많이 불어난 인물로 꼽힌 거죠. 경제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테슬라와 스페이스X 씨이오를 겸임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는 올해 이 분기와 삼 분기 육 개월 동안 개인 자산이 세 배가량 불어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주식이 대부분인 그의 자산은 이천이십 년 팔월 현재 최대 약 백조 원으로 추산되는데요. 이로써 일론머스크 씨이오는 제프 베조스 아마존 씨이오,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 등 미국 최고 부자 십이 인 중 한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들 십이 인의 총 자산은 약 천백팔십삼조 원을 넘습니다. 국가로 비유하면 네덜란드와 인도네시아의 국가 총생산량인 지디피와 맞먹는 부죠. 일론머스크 씨이오 외에도 제프 베조스 아마존 씨이오는 삼월 이후 현재까지 순자산이 육십팔 퍼센트 늘었으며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씨이오도 같은 기간 칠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들 씨이오가 지닌 자사 주식이 뛰면서 덩달아 씨이오의 자산 가치도 상승한 것이죠. 진보 경향의 정책 연구 단체인 이니퀄리티는 보고서를 통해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전 세계의 부가 소수의 부자에게 집중되는 부의 편중 현상이 더욱 심화되고 있다면서 자선이나 기부 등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며 보다 근본적인 정치적 제도적 장치 마련이 요구된다고 논평했습니다.
애플이 이르면 구월 새로운 아이폰 십이 시리즈를 선보일 예정인 가운데 해외 인터넷 커뮤니티에선 아이폰 십이 전시용 더미 사진이 공개돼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상대로 과거 아이폰 오 형태의 플랫 디자인이 적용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애플 전문 매체인 나인 투 파이브 맥은 이스라엘의 한 애플 팬 커뮤니티에 공개된 아이폰 십이 전시용 더미 사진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전시용 더미는 판매 매장이나 전시장에서 해당 제품의 디자인을 그대로 본뜬 제품을 소비자에게 시연하기 위해 만든 제품입니다. 제품 출시 전 케이스 등 액세서리 제작을 위해 협력사에 공급되기도 하는데요. 공개된 아이폰 십이 더미 사진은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 제품으로 크기는 오 점 사 인치, 육 점 일 인치, 육 점 칠 인치로 다양하게 구분됐습니다. 과거 아이폰 사와 아이폰 오와 유사한 플랫 디자인을 지니고 있으며 후면 세 개의 렌즈를 장착한 트리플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가 눈에 띕니다. 나인 투 파이브 맥은 공개된 아이폰 십이 더미 사진이 실제품만큼 세밀하지는 않지만 대략적인 제품 디자인 형태와 크기, 성능을 짐작하는 데 중요한 힌트를 제공해준다고 전했습니다.
스타트업 단체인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은 애플리케이션 마켓 사업자가 특정 결제 방식을 강제하는 데 대한 진정서를 방송통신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포럼은 앱 마켓 삼십 퍼센트 수수료율은 지나치게 높아 그 자체로 문제지만 앱 마켓이 특정한 결제 방식을 강제하는 것이 더 큰 문제라며 특정 결제 방식 강제가 전기통신사업법상 금지 행위에 해당하는지 면밀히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애플은 이천십일 년부터 앱 내 구매 기능이 있는 모든 모바일 서비스에 대해 in-app 결제 모듈을 강제 적용했고, 최근 구글 또한 그동안 게임 앱에서만 적용해왔던 아이에이피 모듈과 수수료율을 모든 콘텐츠 서비스 앱에 적용하는 방침을 예고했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실시한 이공일구 모바일 콘텐츠 산업 현황 실태조사에 따르면 두 회사의 합산 앱 마켓 시장 점유율은 팔십칠 점 팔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처럼 두 회사는 시장 지배적 영향력을 갖고 있는데 in-app 결제 방식은 외부 결제 방식보다 적게는 네 배, 많게는 삼십 배가량 비싸다고 포럼은 설명했습니다. 최성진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대표는 이 문제는 중소규모의 모바일 서비스 제공자와 국내 스타트업에 훨씬 더 치명적이라며 이는 모바일 콘텐츠 서비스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소비자 후생 저하로 연결될 것이기에 방송통신위원회에 진정서를 제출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SNK 대표 아이피, 즉 지적재산권 더 킹 오브 파이터즈가 쓰리디 애니메이션 영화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영화 제작을 앞두고 에스엔케이는 최근 중국 내 SNK 차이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영화 제목은 The King of Fighters Awaken으로 이천이십이 년 전세계 동시 개봉 예정입니다. 에스엔케이는 이 애니메이션 영화 제작을 위해 중국 아이드래곤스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 조이픽처스, 오리지널 포스 등 삼 개사와 라이선스 및 제작 계약을 체결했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영화 배급사 조이픽처스는 이천십구 년 일월 미국 워너브라더스와 중국 동화디자인이 함께 제작한 백사 연기를 선보였는데요. 이 영화는 이천십구 년 전세계 박스오피스 기준 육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세환 SNK 대표는 SNK 아이피 라이선스가 가장 빛을 발하는 시장은 아시아인데 이번 영화는 전세계 애니메이션 팬들을 대상으로 선보인 데에 의미가 있다며 현재 아시아에서 인기몰이 중인 킹오파 게임의 캐릭터가 직접 출연하는 만큼 개봉 이후 회사의 가치와 매출 증진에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네이버가 지난 팔 일과 십이 일 발생했던 간편결제 서비스 네이버페이 장애와 관련해 일반 이용자에게 페이 포인트를 보상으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네이버페이 가맹점엔 오는 이십육 일 하루 결제 수수료를 면제해주고 온라인 쇼핑 플랫폼 스마트 스토어 광고 이용이 원활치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과금된 광고비 전액을 환불하기로 했는데요. 네이버는 공지사항을 통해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보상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회사는 지난 팔월 팔일과 십이일 두 차례에 걸쳐 네이버페이 서비스 장애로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하다며 특히 십사일 택배 없는 날을 앞두고 십이일 발생한 장시간 오류로 인해 오늘 출발 상품이 발송되지 못하고 판매 확인, 발송 처리 등을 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은 모든 이용자와 사업자에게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회사는 네이버페이 데이터베이스 점검을 진행했고 이로 인해 네 시간가량 서비스 이용이 불가능한 상황이 나타났죠. 네이버는 당초 디비 점검 시간을 정오 열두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로 공지했었는데 점검이 길어지면서 공지를 변경했고 실제로는 오후 네 시 이후부터 서비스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이에 앞서 팔일에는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삼 분까지 서비스 운영이 원활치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이용자가 보유한 포인트가 영으로 표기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었죠. 이에 네이버는 우선 십이일 장애로 인해 오늘 출발 상품이 발송되지 않은 이용자를 대상으로 네이버페이 포인트 삼천 원을 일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사업자 보상 차원에서 오는 이십육일 하루 동안 모든 유형의 페이 가맹점, 스마트 스토어 주문형 결제형을 대상으로 당일 발생한 결제 수수료 전체를 면제하는 결제 수수료 무료의 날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밖의 장애, 점검 시간대 광고 클릭 시 스마트 스토어를 연결 페이지로 사용한 광고에 대해서는 과금된 광고비를 전액 환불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만 달러 돌파 이후 박스권을 맴돌던 비트코인이 십팔 일 새벽 만 이천 달러 저항선을 넘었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리플, 라이트코인 등 주요 코인도 가파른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만 이천 달러 돌파의 원인에 대해서는 해석이 엇갈리는데요. 가상자산 전문 매체 유투데이는 큰손들의 비트코인 매입을 거론했습니다. 최근 대형 소프트웨어 업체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이억 오천만 달러어치의 비트코인을 매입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비트코인의 안전자산 가치가 올라갔다는 평가죠. 코인텔레그래프는 금값 변동이 비트코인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세계 경제 불황 전망이 이어지면서 최근 다국적 투자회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캐나다 금광 사업자 베릭골드를 인수한 것이 비트코인 상승세를 부추겼다는 분석입니다. 비트코인의 안전자산 가치를 본 해석입니다. 이더리움의 경우 팔월 들어 이더리움 이 점 영 testnet 출시, 디파이 자산 증가 등 주된 상승 요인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라이트코인은 미국의 대형 가상자산 투자 펀드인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캐시와 라이트코인 투자 신탁 인가를 취득한 것이 주요 상승 재료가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 투데이였습니다.